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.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. Hey, who you talking to? Just know I ain't no regular fool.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, but I can never be you. Because I stand tall like I'm on my tiptoes. Baby, you think a little too small. I got big goals, baby. Hey, where the money at? Look, I just need the info.
<laughs> 안녕하세요.
Pronto, I go and get it.
레디테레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레디고요. 여러분, 오늘의 컨텐츠도 광고예요. 이 브랜드를 제가 좀 고른 이유가 있습니다. 입어봤어요. 제가 입어보니 나이대 좀 상관없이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? 브랜드 명은 필루미네이트.
That all, seen them rise and fall. Went up the mountain.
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나름 고심해서 고른 아이템들이 있어요. 스타일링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, 참고로 저의 키와 몸무게와 발 사이즈 등등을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서 뭐 말씀을 드리면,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숫자가 같아도 각자의 체형이 있어서 스펙은 참고만 하시고 첫 스타일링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필루미네이트의 야심작이라고 하셨는데 인조 가죽 자켓이에요. 굉장히 고급진 느낌이 있다. 그냥 어? 가죽인가? 이렇게 느껴지는 거지. 이 자켓을 처음 봤을 때 무조건 남자다, 상남자, 남자의 느낌으로 이제 스타일링을 해봤어. 느껴져? 이 자켓이 봤을 때 점잖아 보일 수도 있고 좀 무게감이 느껴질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어, 안에는 일부러 좀 프린팅이 재밌는 빈티지 티셔츠를 입었어. 이 티셔츠가 또 새 거면 안 돼. 약간 빈티지여야 돼. 그래, 그래야 좀 쿨해 보인다. 어느 정도 이게 지금 무채색 계열로 지금 머리부터 쭉 있잖아. 그래서 신발에 포인트를 딱 주는 거지. 그리고 이런 검정색 테의 안경이 있다면 하나 또 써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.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이 셔츠. 색감도 그렇고 핏도 그렇고 느껴지는 촉감이나 이런 것들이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, 또 요렇게 요 컬러도 있고 내가 입은 컬러도 있고 둘 다 굉장히 차분한 컬러로 돼 있어서 취향 따라 고르면 될 것 같고, 나는 셔츠를 개인적으로 요 소매 부분의 단추를 좀 풀고 입는 편이긴 해서 요렇게 입으면 멋있지 않나? 라는 생각이 드는데 <laughs> 색감 자체가 좀 빈티지하고 이렇게 워싱이 된 느낌이잖아. 그래서 바지도 뭔가 빈티지한 느낌의 데님을 입어봤고, 셔츠 안에 이너 티셔츠를 무슨 색을 입어야 되는지 막 고민이 많잖아, 은근히. 보통은 이제 하얀색을 딱 이제 받쳐서 입는단 말이지. 근데 얘도 한 톤 죽어있는 컬러고 안에 입은 블루 컬러도 워싱이 돼서 한 톤 죽은 컬러란 말이야. 그래서 그거를 딱 붙여놨을 때 통일감이 있어서 이게 좀 어색해 보이지 않으니 뭐 이제 이렇게 나처럼 뉴에라 fitted cap을 그냥 뒤집어 써도 되고, 나는 개인적으로 이 착장 되게 오늘 마음에 들거든.
이 코트 안에 입은 크루넥하고 트레이닝 팬츠 셋업은 아닌데 그냥 내가 어 컬러가 좀 맞는 것 같다 해서 이제 조합을 해봤지. 크림 컬러가 되게 이뻐. 근데 만약에 아 나는 형 크림이 좀 부담돼요 하면은 어 괜찮아. 크림, 블랙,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오니까 요즘에 옷 좀 좋아하는 친구들은 오버핏의 코트들이 있잖아. 집에 하나씩 있을 거야. 입는다고 믿어. Sweat setup에 어, 이렇게 코트를 딱 입어주면 느낌이 있다. 사실은 내가 여기다가 닥터마틴을 신으려고 했어. 난 그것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. 근데 조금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뉴발란스 제품인데 편한 룩에 뉴발란스는 뭔가 아 이게 약간 공식이다. 이런 sweat setup이 계속 유행을 할 것 같아, 올해도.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<laughs> 하루라도 빨리 어, 요렇게 입어야 된다. 네, 여러분, 이거 이제 필루미네이트 자켓, 활동성 좋은 자켓이고 파시락파시락하는 그 원단, 이게 메쉬 소재로 돼 있어. 땀 흡수도 되고 활동성, 운동성, 거기에 또 어 이제 멋까지 낼 수 있는. 보니까 어, 여기 주머니가 또 있어. 운동할 때 뭔가 잃어버릴 것 같은 물건들은 여기다 이렇게 싹 조그만 뭐 넣고 잠그고 이제 뛰면 돼. 이게 자켓이 블랙이잖아. 검정색이기 때문에 다른 데가 조금 화려해. 그래서 자켓으로 뭔가 이렇게 눌러주는 다른 화려한 부분들. 색깔이 굉장히 튀지만 그렇다고 또 그렇게 튀지 않는 룩이 만들어진다. 자, 요 안에 입은 크루넥 제품이다. 이거는 진짜 너무 그냥 캐주얼한 크루넥이야. 아까 크림색 입은 거랑 비슷하지만 좀 디테일들이 달라. 얘는 로고가 일자로 들어가 있고 자수가 아니라 와펜 퀄리티가 있어 보인다. 이 크루넥에 뭘 입어야 이쁠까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 이 바지를 입어봤는데 괜찮은 거야. 그래서 어, 해봤지. 그리고 요 정도 핏의 슬랙스 바지는 약간 하얀색 양말이 보여야 어, 이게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. 하얀색이 안 보이면 안 돼. 보여야 돼. 이 양말이 살짝 이렇게 보여야 돼. 뭔지 알지? 캐주얼한 아이템들이 오히려 이렇게 소개할 때 더 어려운 것 같아. 그래서 이거 굉장히 고민을 <laughs> 많이 한 스타일링이다. 어, 근데 레디테레비에서 이제 보여줘야 되니까 좀 고민을 많이 했지만 이거는 사실 어디에다가 입어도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크루넥 sweat 셔츠다.
자, 그래서 오늘 필루미네이트 스타일링을 해본 시간을 가졌다. 나의 정성이 들어간 스타일링이지만 전부 다 어, 그 중에 내가 굳이 하나를 뽑자면 크림색 트레이닝 셋업의 코트, 개인적으로 굉장히 편하지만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는 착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. 정말 감사하게도 구독자 수가 일만이 넘었어요. 그래서 우리 레디테레비가 아직 구독자 애칭이 없어. 구독자 애칭 음, 공모를 할 거야. 댓글로 재밌고 귀엽고 멋있는 구독자 애칭을 정해주면, 아이템으로 봤을 땐 나는 체크 셔츠가 굉장히 마음에 든단 말이야. 내가 보고 마음에 드는 친구한테 그 셔츠를 선물로 드립니다. 셔츠는 진짜 괜찮아. 그래서 <laughs> 받으면 기분이 좋을 거야. 많이들 참여해 주면 좋겠고, 이상 레디테레비였습니다.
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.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. Hey, who you talking to? Just know I ain't no regular fool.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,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 I stand tall like I'm on my tiptoes. Baby, you think a little too small. I got big goals. Big